조금 더 발전했다. 부산 갈 땐 여기다 삼각대 세워.
이 인분 되지.
하나, 둘, 셋. 시, 시, 시작.
슈, 마리, 슈퍼, 슈퍼 마리오, 슈, 마리, 슈퍼, 슈퍼 마리오, 퍼, 마리오, 코인, 코인, 슈,
퍼, 오, 마리오, 코인, 퍼, 오, 마리오, 코인, 코인, 슈, 마리, 오, 슈퍼, 슈퍼 마리오, 코인, 슈, 퍼, 뭐야? <laughs> 퍼,
슈,
마리,
슈퍼,
마리오,
슈퍼 마리오,
슈,
퍼,
마리,
슈퍼.
마리오, 슈,
맞아 근데?
맞아.
네 번 해야지. <laughs>
아파. 슈,
퍼,
마리,
슈퍼,
마리오,
슈퍼 마리오,
슈,
퍼,
마리,
슈퍼.
마리오.
슈퍼 마리오.
가자.
천천히 먹어. 취한다.
나도 몰.
이쁘지 않아?
응.
내 뒤에 공간이 이렇게 돼 있어서.
오, 예쁘다. 잘 되어 있다. 매달 며칠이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사일. 마침 여기 또 이렇게 했네.
예쁘다.
네, 감사할 따름이다.
너무 예쁘다. 일단 이렇게, 이렇게 걸어갈 테니까.
말을 안 해줬어.
뭐 되지? 너무 별로야. <laughs> 못 찍겠다. 너. 간다.
색깔이 되게, 색깔이 되게.
여행 가방 아침 고요함을 가르네.
진짜 이쁘다, 여긴.
네 손은 내 손에 살며시 닿아. 역방송이 이름을 흐리지만 담역은 어디냐고 웃으며 묻네. 차창에 스치는 풍경들을 담아 내 어깨에 기대어 흥얼거리네. 지도엔 우리
동영상. 좀 붙으세요.
사진 찍어야
아니 그럼 팔을 더 높이 올리던가. <laughs>
삼겹살 맛.
절대 기울이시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어.
저 멀리서 네가 걸어올 때 세상이 슬로우 모션 되더라. 왜 자꾸만 숨이 막히는지 심장이 말을 안 듣네. 손끝이 닿을 것 같아.
뭐하노? 이렇게 조금 날라가라고.
두근두근 소리가 커져.
더 위로, 더 위로.
이건 분명 마법이야. 누이 앞에서 나 빛나던 순간 yeah. 너만 보면 붕붕 달콤한 폭풍 속에 빠져든 난 free.
오, 동훈아, 옷 잘 어울려.
Oh 너의 농기로 얼음이 녹아. 이 심장은 너의 것. Say yes my shining star.
아, 이런 식으로.
이게 잡는 것 아니야?
아니야.
좀 멀리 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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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붙으면 떨어져야지. 붙으면 떨어져야지. 붙으면 떨어져야지. 가, 같이 붙으면 되잖아. 안 돼.
친구들과 모여 웃음이 끊이지 않아. 걱정은 다 버리고 퍼져나가. 활기찬 리듬에 몸이 흔들려 멋진 춤걸음이 시선을 끌어.
아니지, 오 해야지.
무대의 중앙에서 마음껏 표현해.
오.
자신감 넘치는 빛이 밤을 밝혀. Let's party, 함께 즐겨. 이건 우리의 시대야. 기다리지 마, 마음껏 흔들어. 청춘을 즐겨. 패배는 없어.
웃기냐?
이거 그거 버려.
다음 이야.
그러면은 우리가 소리가 굵잖아. 네, 지금 바다 잘못 보면 정신 탈 것 같아. 아픈데 왜 아파?
괜찮아.
앞치마 안 필요해?
어, 저는 괜찮아요.
앞치마 갖다 드릴까요?
앞치마 두 개만 주세요.
아니, 세
자기 안 사가도 돼?
어디가?
아, 왜?
어디가?
봤어?
어, 맛있겠는데?
비슷해 지금.
뭐야?
이거가 끝나거든. 이렇게까지 안 됐거든. 인정?
내가 볼때 그 국 넣는 게 가장 문제였어.
맞아.
근데 걔 안 넣었으면 안 됐을 거 아니야. 걔는 무조건 했었어야.
즐거웠어요.
따봉.
따봉. 유진이가 할 때까지 안 끈다. 오케이. 헤이.
Let's have a party all day and all night. All that I remember, your smile, your sight. Let's have a party, worries away.